국보 일 호가 불탔다. 전 세계가 놀란 그 순간 한국은 전설을 만들어냅니다. 천삼백삼십육 년 고려 공민왕 시기 한양을 지키는 정문으로 세워진 숭례문. 예를 숭상한다는 뜻을 담은 이 문은 조선의 수도를 상징하는 남대문이자 나라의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 이월 열십 일 밤 한 남성의 방화로 국보 일 호가 불타버렸습니다. 불길에 휩싸인 숭례문을 보며 국민들은 충격과 분노에 빠졌고 세계 언론들도 한국의 상징이 사라졌다고 보도했죠. 그런데 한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려 오 년간 수백 명의 장인들이 전통 기법으로 숭례문을 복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못 하나 없이 나무를 짜맞추는 전통 방식, 오체 단청을 손으로 다시 그려넣는 작업, 기와 하나하나에 새긴 옛 장인의 숨결까지. 이건 단순한 복원이 아니라 한국 전통 기술의 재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복원 프로젝트는 세계 문화재 복원 역사에 전례 없는 수준으로 기록됩니다. 지금의 숭례문은 복제품이 아닙니다. 전통의 맥을 다시 이어낸 살아있는 시간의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팔로우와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